삶이 지루하거나 고통스러울 때 숨겨진 삶의 거룩한 의미를 즐기고 기뻐하고 만져보고 맛보고 느껴보십시오.
오늘이라는 시간은 어제 죽었던 사람이 그토록 살고 싶었던 내일입니다. 지금 살아있는 그 자체가 의미 있습니다. 삶은 그냥 무의미하게 흘러가는 것이 아닌 순간순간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의 인생은 덧없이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오늘이라는 삶은 의미 있는 시간이고 특별한 날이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삶이 고통스러워도 주님이 함께하시면 특별해집니다. 그 고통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어 그분과 함께하는 삶의 이야기가 쓰여지기 때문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